오늘은 오월 십구일 화요일. 어제부터 비가 미친 듯이 소나기가 오더니 오늘도 어김없이 아침부터 비가 오고 있었다. 이상하게 비가 오면 온 몸이 찝찝하면서도 마음 한구석에는 빗소리를 들으니 힐링이 되는 건 이유를 모르겠다. 어릴 때는 계절에 대해서 딱히 신경을 쓰는 편은 아니었는데 이제는 조금씩 정신적인 감정이 삼십 대에 입문하는 듯 싶다. 계절의 작은 변동에도 괜히 모르게 기분이 우울해지기도 하고 옛 생각도 많이 나고 그냥 여러 감정이 교차되기 시작한다. 다음 달이면 벌써 이천이십 년도에 반이 지나가고 머지않아 나는 서른 살이 되는 나의 모습을 그릴 텐데 아직 어떻게 그려야 될지도 모르고 인생에 대한 로드맵에 대해서도 상상을 못한 게 자랑인지는 모르겠다. 오늘 날짜를 기준으로 직장을 다닌 지는 삼 개월 반이 되었고 아르바이트는 한 지 한 달이 조금 넘었다. 시작하기 전에는 막상 두려움과 설레임이 뒤섞인 채 아리송한 감정이 앞섰고 지금은 나름대로 네다섯 시간 취침하는 것도 적응을 하게 되었다. 아니, 오히려 다르게 표현하면 그냥 변태가 된 것 같다. 피할 수 없으면 즐기라는 말이 있듯이 지금의 나는 이왕 해야 될 거 그냥 미친 사람처럼 해보자 라는 마인드로 임하고 있다. 많은 분들의 말씀대로 취침 시간을 줄이고 두 가지 업무를 하면 장단점은 모두가 알듯이 뚜렷하다. 뭐 단점으로는 피로가 쌓여 자기 자신도 모르게 나중에 골병 날 수도 있고 또래의 다른 친구들은 스펙업과 기타 미래에 대한 비전을 그려 나갈 때 나는 눈앞에 있는 빚을 청산하기 바쁘다. 심지어 시간도 전처럼 만들기 힘들다 보니 대인 관계나 기타 가족 관계에도 소홀하게 될 수밖에 없었다. 솔직하게 이런 얘기들이 줄줄이 나열해봤자 내가 시간을 할애하는 요령과 노하우가 부족할 뿐 그 누구도 탓할 수 없다. 개인적으로 느끼는 장점도 마찬가지다. 일단은 지금 제일 좋다고 느끼는 것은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 새로운 환경에 접한다는 것. 비록 현재까지 아르바이트를 긴 시간 동안 한 것은 아니지만 그 짧은 시간 동안 정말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봤고 대화도 간간히 해봤다. 건달을 하시는 분들도 봤고 모 기업의 사장님이 되시는 분도 봤고 이십 대 초반이라는 나이에 가정을 꾸린 부부들, 그리고 인생의 파도가 많아 얘기만 들어보면 어떻게 이런 삶을 살았나 싶은 사람들도.
육십억 인구 중에 자기 자신과 비슷한 삶을 살아온 사람이 있을 수는 있어도 백 퍼센트 똑같은 삶은 없다고 생각한다. 그분들은 갖가지 다른 이유로 술을 마시러 왔겠지만 나는 그들의 외적인 모습과 내적인 모습을 통해 나름대로 생각의 전환을 하게 된 계기도 있었다. 불과 작년만 해도 목장갑을 착용한 채 하루 벌어먹고 사는 나의 모습에 비하면 지금은 하루하루가 소중한 삶이다. 남들은 오히려 왜 이렇게까지 일하며 사느냐고 많이들 물어보시지만 나는 이 현실에 취해 나 스스로가 나태해질까봐 하루하루가 걱정이 많다. 과거에 목장갑을 끼고 흙먼지가 가득한 내 모습에 비하면 지금의 나는 얼마나 안락한 삶을 살고 있는 것인가. 앞으로 칠, 팔 개월가량 남았다. 나는 화려한 날개를 피지 못한 번데기일 뿐이지 번데기라고 해서 기죽고 싶지는 않다. 오히려 남들에 비해 느린 만큼 더 굳게 단단해지고 기다린 뒤에 더 큰 날개를 피고 싶을 뿐이지. 언젠가 나도 다른 나비들처럼 같이 무리지어 날갯짓을 하는 날이 오지 않을까 그저 생각하고 있을 뿐이다. 나에게 이천이십일 년은 머지 않았다.